이번 시간에는 제가 공격당한 로그를 같이 볼 텐데 굉장히 아리송합니다. 보시면 중앙기지 기습됨이라고 뜨는데 이러면 파괴가 된 거죠. 근데 보시면 배침이 파괴된 병력을 보시면 헤비와 주카가 아홉 기 열여덟 기가 상륙을 했는데 죽인 병력도 아홉 기 열여덟 기거든요. 근데 파괴가 됐어요. 이 전투를 한번 같이 볼까요? 보시면 먼저 저기 이 로켓탄을 여기 두 방을 쏴서 로켓 발사기와 강화대포를 파괴를 하고, 아주 정석적이죠. 이 정석적인 헤비 주카의 전략입니다. 헤비 주카한테 위협이 되는 강화대포와 로켓 발사기를 먼저 파괴를 하고 상륙을 해서 여기 보시면 이제 충격탄을 이용해서 하나씩 공략을 해 나가고 있죠. 어, 얘는 빨간색이네요. 음, 예쁜데? 되게 예쁜데? 뭔가 우락부락하고 상남자인 이 헤비가 빨간색 하니까 굉장히 귀여운데요? 아주 깨물어주고 싶은데? 뭔가 무난한 그림으로 가다가 여기 지뢰에서 주카가 한 네 마리 정도 죽었죠. 그 다음에 아직 여기까지만 보면 모릅니다. 헤비가 세 기 정도 살아남았고 주카가 여기 얘네들의 사정거리가 닿지 않는 곳에서 때릴 수 있는 이미 위치를 확보를 했고 헤비도 잘 버텨주고 있죠. 헤비 한 기 남았고 이 강화대포가 굉장히, 아, 이 대포가 굉장히 잘 수비를 해주고 있네요. 보시면 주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기, 여덟 기. 여기서 사실은 구급탄을 쓰는 게 의미가 없어요. 왜냐면 한 번 쏠 때마다 한 마리가 죽는데 구급탄 이거 의미 없거든요. 차라리 미사일을 쐈어야 됐어요, 이 상황에서는. 보시면 여기입니다. 삥 죽고 얘 보세요. 날아, 날아가는데 이미 부쉈어요. 어우, 죽었네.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? 막 자원이 막 뜨는 걸로 봐서는 제가 진 건데, 아, 저 굉장히 아쉽게 수비에 실패를 했어요. 예. 저 주카의 감정을 이입해보면 이 주카는 이 박격포에서 포탄이 날아오는 게 보였을 거예요, 분명히. 이 포탄이 날아오는데 자기는 자신의 본분을 다하기 위해서 앞에 보이는 본부를 파괴한 거죠. 본분을 다하기 위해서. 이 정말 희생정신 이런 거 정말 본받아야 됩니다. 예. 이 명령한 이 진호라는 유저를 위해서 자기 한번 받쳐서 파괴해서 나무 오만 뺏어간 이 바주카 정말, 예, 안타깝기도 하면서 뭔가 대견스럽기도 하네요. 이렇게 뭔가 아쉬운 로그를 봤는데, 아, 굉장히 남, 아, 팔만이나 뜯겼네요. 아, 팔만이랑 다이아 네 개를 바꿨네. 씁쓸합니다.